사실 이천이십사 년도 끝났습니다.
그쵸, 이제는 어, 동지가 다 돼가니까.
맞아요.
예.
이제 양력으로는 이제 영상 나갈 때쯤이면 당장 다음 달이면은 십, 아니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 시작되거든요.
예.
사실 많은 분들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힘들었던 분들이 많이 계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이번에 한번 질문 드려보려고 하는 게 이천이십오 년도에 대박 날 수 있는 나이 있을까요?
음. 나이?
네.
나이 아니면 띠.
띠나 나이.
어, 이십오 년도에 그래도 음, 뭔가 운이 상승하고 대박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그것도 뭐 사람이 뭐 같은 나이 같은 띠라고 해도 하는 일이 틀리고 직업이 틀리고 가정이 틀리고 그러다 보면 대박이라는 게 다 맞지는 않아요.
네. 네.
근데 어, 그거를 조금 광범위하게 잡아서 말씀을 드리면 일 번 닭띠. 닭띠가 일 번이 될 것 같아. 왜냐면 닭띠가 어쨌든 이제 모든 침묵이나 모든 뭐 이 복잡함을 깨고 튀어나오는 날이 때거든요, 이제. 어, 그래서 닭띠가 뭔가 이 내년 을사년에는 어, 뭔가 큰 일을 하거나 큰 일에 나한테 다가와서 뭔가 그걸로 성공이라든지 어, 뭔가 대박이 날 수 있는 확률이 높으신 분. 그리고 이 번이 용띠.
용띠.
예, 예.
어.
용띠 분들이 을사년에는 두 번째로 어, 뭔가 대박이 날 수 있고 어, 뭔가 새로운 시점에서 뭔가 터져나가고 잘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으신 어, 그런 해, 해운년이 될 것 같아요.
네.
내년에. 그 다음이 개띠.
개띠.
예. 개띠 분들. 이분들은 왜 내가 뽑았냐면 운을 떠나서 새로운 뭔가, 새로운, 어, 시작점이거나 새로운 변화, 뭐 업종의 변경, 뭐 새로운 인연의 변경, 이런 것처럼 새로운 뭔가가 나한테 다가오는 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새로운 게 다가올 때 판단만 좀 잘하면 안 좋은 거냐 좋은 것만 판단을 잘 하실 수 있으면 이분들 또한, 어, 이십오 년도 을사년에 대박이 날 수 있는 띠가 된다라고 보여져요. 뭐 오 등까지 해볼까요?
좋죠?
어, 그리고 사 등이 토끼띠. 예. 토끼띠는 이게 내년 을사년에, 어, 새로 뭔가가 내가 일구어놓던 투자해놨던 거, 뭐 사놨던 거, 아니면 내가 내 자식을 가르쳐놨는데, 아니면 내가 결혼을 했는데 뭔가 만들어 놓은 거에 결실이 오는 해예요. 어, 내가 뭐 시험 공부를 열심히 했어. 공무원 시험 뭐, 어? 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이 공부를 했으면 그거에 대한 결실이 좀 높, 높아지는 해예요. 그러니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해겠죠.
네.
어, 그래서 토끼띠가 새로운 뭔가 내가 노력한 것만큼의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져요, 이분들은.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있습니다.
예.
토끼띠가 내년 또 삼재잖아요.
예. 아, 삼재라고 해도 다 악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어,
그래서 이게 뭐 삼재라고 해도 잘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또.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새로운 게 들어오잖아요. 삼재도 마찬가지고 삼재도 새로운 거야.
음,
그건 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재운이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삼재 재운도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복삼재라고도 하고 업삼재라고도 해요. 그래서 그 삼재가 다 나쁜 건 아니다 라고 보여집니다. 마지막 띠는 원숭이. 원숭이 띠가 마지막이에요. 왜냐면 원숭이가 내년에는 어, 모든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인맥이 좋아지는 해예요. 나를 찾는 사람, 나를 어, 알아주는 사람, 이런 것처럼 인맥에 좋은. 그래서 인맥이라는 게 물론 사회 지위 계층을 봐도 바닥부터 위에까지 있지만 어떤 인맥을 형성해 놓냐에 따라서 내년 한 해에 좋은 수를 보겠죠. 어, 왜? 백 평짜리 공사하는 사람이 있고 여기는 만 평짜리 공사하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이 나한테 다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대신에 선택은 잘해야지. 그리고 선택만 잘하면 백 평짜리 하다 보니까 이걸 놓쳤어. 선택을 잘못한 거지 인맥이 없는 건 아니야. 내가 백 평을 할 때는 백 평만 해도 나는 충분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희 그냥 지금은 그 정도는 우리 밑에 회사 밑에 급 업체들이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저희 큰 회사가 이런 것까지 하면 뭐 양보를 했어. 근데 그 다음에 온 게 더 컸어. 그럼 이 사람은 아쉬움이 많을까 좋은 게 많을까? 아쉬움은 없잖아.
네.
백 평짜리 양보를 했는데 여기에 만 평짜리가 왔잖아.
어, 그죠. 좋은 게 더 많죠.
그래, 좋은 게 더, 그러니까 그런 인맥이 어떻게 오느냐, 어떠한 나한테 인생의 어, 희비가 갈릴 수 있는 인맥이 오고 귀인이 오기 때문에 이 원숭이 띠들이 좀 좋아요.
선생님께서 앞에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설명해 주셨잖아요.
예.
좋은 순인가요?
예.
아니면은, 아, 좋은 순.
좋은 순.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와. 아, 너 이만큼 좋으니까, 삼만큼 좋으니까, 어, 칠만큼 좋게 사만큼 재수를 받아라? 아니, 나는 그거는 그렇게 안 봐요.
아, 그래요?
음, 왜 그러냐면 재수는 가만히 있어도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하지만 그 뒤에 따라오는 재앙이나 안 좋은 거를 치워주는 게 더 좋은 거야. 우리가 생각을 해봐. 어, 내가 십만 원짜리 정장을 입었어. 아, 내가 속옷을, 속옷을 안 빨아 입었네. 똥이 묻었네. 변을 보다 뭐 똥이 묻든 소변을 보는데 오줌이 묻어서 냄새가 나. 근데 어? 나는 분이 웬일로 나를 옷가게로 데려가가지고 천만 원짜리 정장을 입혀줬어.
네.
명품을. 겉은 멋있어졌잖아. 근데 그 냄새가 어디에 안 갈, 어디에 가진 않잖아. 그러면은 명품 천만 원짜리를 입어도 나한테 똥구렁내가 나고 지저분한 사람은 그 명품의 가치가 훼손이 되지. 그럴 바에는 어 백만 원짜리를 입고 십만 원짜리를 입었어도 몸에 냄새 안 나고 깔끔한 사람이, 아, 이 사람은 그래도 냄새도 안 나네, 또 좋네, 이렇게 다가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안에 근심 걱정 많은 사람하고 사업하고 싶겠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안 좋은 거, 내가 마음에 아 내가 이게 좀 걸리네, 아니면 집안에 아 내가 그래도 뭐 작년에 뭐 부모님이 누군가가 돌아가셨거나 이런 거 있는 집들, 어디 가서 점을 봤는데 어 뭐가 안 좋다고 했던 분들, 안 좋은 거를 없애야 좋은 게 올라가는 거지, 좋은 것만 올려놓고 안 좋은 거는 그대로 있으면 그 백으로 올라가든 천으로 올라가든 안 좋은 것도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좋은 걸 없애는 게 낫지 않을까. 내가 설명이 맞잖아. 어, 똥 묻히고 아무리 비싼 옷 입어봐라. 똥 냄새 나지. 연탕장수가 몸 안 샤워 안 하고 에르메스 입어봐봐. 그 명품의 가치가 있어?
없죠.
없지.
어, 일단 안 좋은 거를 쳐내는 게 더 그 사람한테 좋은 거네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예.